다 버렸네. 아, 안 먹을 거야?
이거 뭐 카톡을 해야 이거 찍은 걸 보내주지. 씨. 카톡을 안 하기로 결정을 했으니.
왜 안 해?
아, 귀찮아서 다시 할까?
응. 아니, 그럼 무슨 소리를 해?
아니, 이거 애기 사진, 사진 찍어서 연락에 보내주려고 했더니 카톡을 안 하기로 해가지고.
아니, 비싼 전화기 사놓고 써먹어야지. 자꾸 이것저것 다 써봐. 보름 안에 고장나면 다시 바꿔준대. 전화기 상인.
상현아,
보름 넘으면 이제 일 년 안까지 고장나면 에이에스 해줘.
이 년 아니냐?
아니, 일 년이야. 뭐든지 다 일 년이래.
인사하는 거야?
삼성도 그렇고 엘지도 그렇고 일 년, 일 년이래. 아,
아휴, 자자 이제. 다 했지? 할 거.
다 하긴 뭘 다 해. 으이씨. 얘 밥 먹는다 그래서 왔는데. 에이, 가야지. 어, 다 해. 내가 그렇게 뭘 빨리 해?
당신 빨리 하잖아.
옷도 안 꿰맸잖아. 설거지하고 꿰맬 거야.
에이씨, 남한테 지금 뭐 이런 거지? 뒤집었어?
쓰레기통인데. 그지? 쓰레기통인데. 뒤집어 쓰래, 아빠가. <laughs> 얘 진짜 뒤집어 쓰. <laughs> 응? 맘마 먹어. 안 먹을 거야? 그 아기 신문이잖아. 아기 신문. 아, 아 참, 입, 입 짧으네.